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이월 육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 지나고 되돌아보면 모든 게 감사하다. 네, 정말 감사 스마일이 이십 대 때 또 제가, 어, 군인이 되었을 때 그때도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어, 그때는 정말 저희 부모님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삼십이 지나고 또 사십이 넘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어머님이 이 아들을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제가 지금 이렇게 존재하고 아침마다 방송을 한 거는 모든 사람들의, 어, 그런 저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저를 갖다 믿어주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분들의 그런 신뢰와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어, 정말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어, 정말 부지런히, 어, 살고 생활하다 보면 정말 좋은 일이 생긴다는 말씀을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제 닉네임처럼 감사 스마일, 긍정의 그런 마인드를 가지시고 작게라도 실천하시게 되면 꼭 좋은 일이 가득하시고 부자가 된다는 말씀을 오늘 아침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 제가 지난주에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다가 이게 늦어졌는데, 지난, 어, 물길 달리는 한강 리버버스 시월에 첫 선을 보이겠다. 잠실에서 여의도 삼십 분, 어, 연합뉴스의 김기훈 기자님의 기사로 오늘 좀 이야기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어, 감사 스마일이 지치지 않고, 그리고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서울 대중교통 수상으로 확대하겠다. 일곱 곳 선착장에는 도보 오 분 접근 목표로 일단 그런 것들도 환승 체계를 만들겠다. 출퇴근 시간에 십오 분 간격이라든지 일단 요금 삼천 원, 경제성이라든지 안전, 접근성이 이제 관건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는데, 이제 보이시는 곳이 이제 한강의 모습입니다. 한강의 모습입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한강은 정말 우리나라의 보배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제가 여러 나라를 다녀보았지만 이렇게 강폭이, 어, 일단 넓고 그 다음에 수심이 깊은, 어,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어, 우리의 수도에, 그러니까 각 나라의 수도가 있지만 이렇게 큰, 어, 강이 이렇게 동서로 흘러가는 강도 없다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관광을 오시면 다들 놀랍니다.
어, 정말 이 한강을 보고도 놀래고, 뭐 북한산, 뭐 관악산, 또 순성길을 보면서도 한양 도성길을 보면서 놀랬는데, 일단 한강을 갖다 조금 더 지금보다 우리 스스로가 더 많이 개발을 하고 또 우리, 어, 서울 시민, 수도권 시민들이 한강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일단 반가운 한강 리버버스가 지금 이제, 어, 빠르면 시월 달에 첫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일단 관련해가지고 일단 좀 이야기 좀 드리면, 쾌적하고 편의성이 높은 친환경 대중교통으로 지금 만들 거고요. 친환경 선박 여덟 척을 이용해서, 어, 규모는 백구십구 인승, 길이는 삼십오 미터, 폭은 구 점 오 미터, 백오십 톤 정도의 규모로 최대 속도 이제 삼십칠 킬로미터, 운항 속도, 어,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해서 하는데, 어, 친환경 엔진이라든지 파노라마 통창, 그 다음에 선내 카페테리아, 그리고 실시간 위치 정보까지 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출 것이고요. 또 자전거 거치대도 스물두 개를 설치를 해서 만약에 이제, 어, 자전거로 이제, 이제 여기를 이제 한강변을 갖다가 가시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나는 좀 힘들어 라고 하면, 어, 리버버스를 타고 또 이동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 복잡한 노선의 육상수단에 비해서 교통체증이 없는 정말 이 이동수단 한강의 이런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 좋을 것 같고, 잠실에서 여의도까지 삼십 분 만에 이동이 또 목표입니다. 그래서 마곡에서 잠실 일곱 개 선착장을 갖다가 출퇴근 시간 십오 분 간격 일일 육십팔 회 상하행 편도로 좀 달릴 계획이고요. 디젤 엔진보다 이산화탄소를 거의 절반 정도 이분의 일 적게 배출하는 친환경 하이브리드 선박을 여덟 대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편도 요금은 삼천 원인데 여기에 제가 이제 기후동행카드, 서울시에서 지금 야심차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 기후동행카드로 무제한 탑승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어, 앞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기후동행, 기후동행카드도 일단은, 어, 살 것 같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서울을 갖다가 더 선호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 선착장 위치는 마곡, 망원, 그리고 여의도, 그 다음에 잠원, 잠실, 뚝섬, 옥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말 저는 시월 달에 추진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감사스마일이 감히 제안을 드리면 일단은 김포, 그리고 고양, 그리고 하남까지도 조금 메가시티 서울로 이렇게 확장을 갖다 해 나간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제 의견을 이야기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제 마곡에서 일단 잠실까지 일단 시범적으로 운행을 해보고 난 다음에 뭐 해도 괜찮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업성이 더 나오려고 하면 서울보다는 일단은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고양시, 그 다음에 김포시, 뭐 좀 길게 본다고 하면 파주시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하남시, 구리시까지도 충분히, 어, 확장을 갖다 할 수 있는, 한강을 다 끼고 있는 지자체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이제 일단 시범적으로 이제 시월에 첫 선을 보이기 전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시장님께서 일단 메가시티 서울과도 같이 연계가 되기 때문에 뭐 지금 김포시 같은 경우는 기후동행카드를 같이 활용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먼저 김포를 먼저 어, 스타트를 해 나간다고 하면 지금의 일곱 곳 선착장에서 더 늘어나면 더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선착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주거, 업무, 상업, 관광 등 배후 지역별 특성이라든지 수요, 대중교통과 연계해가지고 나들목 및 주차장 접근성, 수신 등을 고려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유력 노선으로 거론된 김포 서울 구간은 접근성 개선 등을 위해서 내년 이후 김포시와 협의해 단계적으로 추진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내년 이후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해 나가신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또 내년 이후에 김포시와 협의한다라고 하니까 일단 반가운 소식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더 나가서 이제 여기 고양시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제 어 여의도가 여기, 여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마곡이 이쪽 쪽이 되기 때문에 덕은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행주대교 있는 쪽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선착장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 때문에 고양시도 충분히 어 리버버스로 일단 서울을 갖다가 다닐 수 있는 방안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어 시간은 이제 이제 상행은 마곡 잠실, 그다음 하행은 잠실 마곡으로 구분해가지고 편도 운항을 하는데, 시간은 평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 반까지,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 삼십 분까지 사십팔 회 운행을 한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또 더 획기적인 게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급행 노선이 있습니다. 급행. <laughs> 그래서 저는 지하철만 급행 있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보시면 마곡에서 잠실까지, 여의도 거치고 잠실까지 가는 정말 이 급행 노선도 오십사 분, 그리고 이제 평일 출퇴근 시에는 십오 분 간격 급행 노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삼십 분 간격 운항을 해 나가기 때문에 급행 노선으로 만약에 가게 될 경우에 아, 정말 한 시간이면 마곡에서 잠실까지도 오십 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운행을 해 나, 운행을 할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요금은 광역버스 기본 요금 같은 삼천 원이기 때문에 요금 부담도 없을 것 같고, 더 나가서 이제 경기 인천과 논의해가지고 수도권 대중교통 수단과 환승할인을 또 추진하면서 리버버스까지 무제한 이용하는 기후동행카드, 따릉이 포함하면 육만 팔천 원이고요. 따릉이를 포함하지 않으면 육만 오천 원까지도 지금 기후동행카드도 일단 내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지하철역에서 선착장까지 도보 오 분 만에 갈 수 있도록 여의도, 옥수, 뚝섬 세 곳의 접근로를 또 개선해 나갈 것 같고요. 또 지하철 연계가 부족한 마곡이라든지 망원, 잠원, 잠실 네 곳은 버스 노선을 신설해가지고 또 조정을 하면서 모든 선착장 주변에 또 따릉이까지, 저는 여기 따릉이뿐만 아니라 어, 킥보드까지 전동, 어, 피엠까지도 이렇게 해 나간다고 하면 정말 정말, 어, 서울 시민들뿐만 아니라 제가 생각했을 때 관광객들까지도 정말 정말 많은, 어, 사람들이 이곳, 어, 어, 한강 리버버스를 이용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시민 교통 편익, 리버버스 편의성, 이용 수요 분석 결과 수익성 등 고려해가지고 평일 주말 구분 없이 삼천 원, 기후동행카드 육만 팔천 원 이렇게 해 나간다고 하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고, 또 그간 제기된 주요 이슈 경제성과 안전, 접근성 이런 것들도 충분히 시월까지 이런 것들을 논의해 나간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연간 탑승객이 내년 팔십만 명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오십 명, 이백오십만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측됐다라고 했고요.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는 리버버스가 도입되면 시민이 쾌적하고 편안한 출퇴근길을 경험하면서 라이프 스타일도 바뀌게 될 것이다. 리버버스를 매력적인 또 관광자원으로 활용해서 삼천만 관광객 시대를 열고 도시 경쟁력도 강화해 나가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정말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어, 서울이 이제는 즐기는 도시가 됐다. enjoy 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도시가 지금 되어가고 있다라는 이 정말 아침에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면서 너무너무 기쁘고 고양시도 이렇게 메가시티 서울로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싶어서 하나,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삼일 날, 어, 한동훈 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님께서 일단 김포에 가서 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동료 시민이 원하면 저는 국민의힘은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저는 김포가 메가시티 서울로 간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또 불안해하시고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사월 십일 총선이 지난다고 하면 김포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서울 편입이 가장 먼저 될 그런 지자체가 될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좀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사월 십일 총선, 우리가 봄이 오기를 절실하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중요한 거는 사월 십일 총선 이후에 이런 것들을 또 논의할 것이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뭐 총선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찌됐든 간에 총선의 결과에 떠나서 일단 뭐 메가시티 서울로 갈 수 있는, 어, 초석을 갖다가 만들 것이라는 말씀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고양시 입장에서도, 어, 정말 지금 현재 고양시는, 어, 이렇게 나가, 나가면 정말, 어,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마지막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한강 리버버스를 보면서 만약에 서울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고양시는 솔직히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서울이 이런 걸 해 나간다고 했을 때 고양시는 우리도 한 두 개 선착장을 만들어서 같이 좀 해 나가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야 되는데, 이게 메가시티 서울이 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도 해 나갈 수가 있는데 고양시 자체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해 나가기 너무너무 힘들고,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고양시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여의도도 상당히 많이 있, 있으시고 <clears throat> 잠실이라든지 그 다음에 강남권에 정말 많이 출퇴근 하시는데 만약에 리버버스를 갖다가 도입한다라고 하면 고양 시민들도 리버버스를 이용해서 마곡이라든지 여의도라든지 잠원이라든지 강남이라든지 잠실까지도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길 텐데 왜 우리 지금 고양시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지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오늘 결론을 드리면 어, 정말 이 어, 리버버스가 지금 서울시에서 야심차게 추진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기쁘다는 말씀 드리면서 같은 한강을 갖다 이용하고 있는 김포시라든지 고양시라든지 하남시라든지 구리시 입장에서도 이 수중 어, 한강 리버버스 수상 뭐 택시 개념은 아니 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는데 한강 리버버스가 도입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한강을 이용해서 교통 체계를 갖다 바꿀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수도권의 그런 교통 어, 체증을 갖다 조금이라도 분산을 갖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한강을 갖다가 찾는 외국 관광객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한강을 직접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갖다가 어, 제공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정말 좋은 정책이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잘 준비해서 어, 서울에서 먼저 스타트를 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김포라든지 고양시라든지 구리시라든지 하남시도 확장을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안 되지만 할 수 있다. 우리가 고양시도 메가시티 서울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면 감사스마일 티비를 조금 더 응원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어, 고양시도 메가시티 서울로 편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당위성을 조금 더 널리 널리 이야기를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릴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 모든 분들께 존경과 사랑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